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오랜만에 산에 왔습니다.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산에 못 왔는데요. 오늘은 주말이라서 시간이 좀 남아서 산에 왔거든요. 산은 역시나 모르는 산입니다. 울산 남창 그 가는 길 쪽에 좀 나지막한 산이 있고, 그리고 보시다시피 침엽수림이 좀 많이 있길래 그냥 무턱대고 차에서 내려서 한번 올라가 볼 생각입니다. 제 친구들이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너는 작년에 춘란 몇 포기 캤냐 그러니까 저는 당당하게 말을 했죠. 자그마치 입병 개체 3포기를 캤다고. 그러니까 친구들이 아이고 인간아, 1년 내내 3포기 캐고 뭐하러 산에 가냐 이러는데, 그럼 3포기가 어디 있습니까? 산에 가서 1년에 3포기면 한 5년만 해도 15포기. 꽤 많죠. 집에서 키울 수 있는 춘란을 전문적으로 키우지 않는 이상 뭐 1년에 3포기만 해도 그 관리하고 꽃 피고 뭐 그런 거 해도 충분히 취미생활이 가능한 하거든요. 근데 그 녀석은 3포기밖에 못 캔다고 산에 가지 말라 하더라고요. 자식이 뭐 산에 오르는 묘미를 전혀 모르는 녀석들입니다. 제 친구들은. 그런 시간에 술 한잔 하자는데 술은 니 혼자 많이 먹으라고 오늘도 여전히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오다 보니까 이제 서서히 이렇게 풀들이 잎사귀가 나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잎이 나고 하면 자연스레 춘란 산행이 좀 어려움이 겪을 겁니다. 잘 안 보이니까요. 일단은 안 그래도 겨울에 눈 크게 뜨고 찾아도 잘 안 보이는 난인데, 이제 이렇게 풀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면 당연히 더 안 보이겠죠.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저만의 그 춘란 군락지를 몇 군데를 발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비록 세 포기밖에 캐지를 못했지만 그래도 저만의 난밭을 몇 군데 알아놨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는 작년이었습니다. 올해도 많은 양의 춘란을 캐기보다 남은 몇 포기라도 제 마음에 드는 개체를 캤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그리고 풀이 더 올라오기 전에 저만의 밭자리를 몇 군데 더 발견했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산에 왔습니다. 일단은 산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다가 좋은 거 있으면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난초를 발견했습니다.
한번 볼까요? 일반 민춘란 같은데 그래도 몇 시간 만에 보니까 반갑네요. 이 녀석은 비탈면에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네요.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? 요게 모촉인 것 같고요. 요게 신초 같은데 딱히 뭐 없습니다. 요 초입장을 보면 좀 배불뚝이처럼 형태가 돼 있죠. 이렇게 가운데가 볼록하게 있다가 가장자리로 갈수록 작게지는데, 초입장 한 장만으로 이렇게 뭐 어떻게 이게 좋은 개체라고 말을 할 수가 없겠네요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올라가도록 할게요. 네, 난초를 발견했는데요. 누가 또 땡겼는가 봐요. 보세요. 이게 뭡니까? 지난 영상에도 그랬지만 이렇게는 좀 하지 말자니까, 심어 놓을 거면 좀 똑바로 심어 놓던가. 아마도 저처럼 초짜가 왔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색깔이 조금 바뀌었죠. 바뀌고 안쪽으로 올가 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걸 푹 캤겠죠. 캤는데 옆에 모촉이 있고, 모촉이 있으니까 대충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놨는가 봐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폭 당기니까 폭 올라오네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색이 연한 부분은 그 소나무하고 낙엽에 묻혀서 이렇게 이까지 묻힌 것 같아요. 묻혀서 색이 발현이 안 되고 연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그걸 보고 오해를 하시고 이렇게 뽑았다가 에이씨 아니다 싶어서 다시 대충 묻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봐도 뭐, 근데 신초 같은 경우는 좀 괜찮지 않아요? 이 색깔이 이게 서성이 띈다 이것보다 올가 붙었는 거 있잖아요. 입엽이고 올가 붙은 형태네요. 아마도 뭐 그것 때문에 캤다가 도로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얘는 다시 묻어주고요.
네, 여기도 한 폭이 있는데요. 여기는 좀 대주네요. 이렇게 클 동안 누군가가 손을 안 댔다는 것은 일반 민춘란이 확률이 100%죠. 한번 볼까요? 잎은 뭐 빳빳하고 좋아요. 하지만 뭐 특별한 증상은 없네요. 얘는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야, 꽃대 포자를 많이 퍼뜨려서 여기 산에 난초 좀 많이 만들어 주라. 네, 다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한 포기를 발견했는데요. 자태가 꽤 괜찮아 보입니다. 수풀 사이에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네요. 일단은 한번 볼까요? 세 포기거든요. 세 포기가 이렇게 있는데 요게 아마도 모촉인 것 같고요. 요게 모촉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게 나왔고, 작년에 요 촉이 뒤에 있는 촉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일 근래에 나왔던 신초를 한번 먼저 볼게요. 봤을 때 이렇게 안쪽에 골이 조금 깊은 건 있고요. 그리고 잎끝도 뾰족하기보다 둥그스름하게 보이네요. 근데 환엽이라고 하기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다른 쪽도 봤을 때 여기는 잎 끝이 조금 좀 전에 그 잎과 달리 좀 뾰족하네요. 뾰족하고 짝변입니다. 카메라를 자세하게 당겨 보면 약간의 산반이 걸쳐 있는데 요거로 뭐 판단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신초의 마지막 요것도 변의 아까처럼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잘 나왔는데요. 이건 역시 약간의 산반이 걸쳐 있습니다. 끝에 이 모촉이 작년 농사는 잘 지은 것 같네요. 신초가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얘도 한번 볼까요? 보니까 얘도 끝에는 산반이 약간씩 걸려 있죠. 그리고 골도 조금 깊은 것 같고 빳딱하게 쌓는 걸로 봐서 입엽에 속하네요. 근데 약간의 어떤 특징이라도 좀 있으면 한번 오늘을 이 녀석으로 만족하고 내려갈 건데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아니네요. 그리고 모촉을 한번 볼까요? 모촉은 아주 평범한 민출란이네요. 아주, 아주 평범한 민출란입니다. 네, 이 녀석도 뭐 약간의, 아주 약간의 입병 개체이긴 한데 제 마음에 속 들지는 않아서 그냥 덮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발견을 했는데요. 제가 만져보니까요, 굉장히 빳빳합니다. 이렇게 빳빳한 또 나는 또 근래 들어 처음 봅니다. 보니까 뭐 특별한 증후는 없고 그냥 잎이 빳빳하다는 거, 그거 말고는 없네요. 그리고 바로 옆에도 한 포기가 있네요. 한번 볼게요. 이 난초 역시 옆에 난초에서 포자가 날라와서 이렇게 큰 것 같아요. 아까 만져봤던 난초랑 똑같이 아주 빳빳합니다. 빳빳하다 못해도 뻣뻣합니다. 네, 일단은 뭐 아무것도 없는 민출란이고요. 그 위에 하나 더 있는데 확인해 볼게요. 네, 역시 굉장히 빳빳합니다. 얘들 아까 봤던 요 앞에 거하고 저 앞에 하고 저쪽에 거 아마도 형제 같아요. 굉장히 빳빳하고요. 근데 요거는 조금 골이 좀 깊긴 깊습니다. 보시면 일반 난초는 이렇게 뻣뻣한데 그나마 그래도 약간 골이 깊네요. 하지만 일반 민출란입니다. 네, 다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도 몇 포기가 있네요. 보니까 잎이 굉장히 굵죠? 광엽에 해당하죠. 광엽. 일반 난초에 비해서 굉장히 굵고 골도 깊고, 끝에는 약간의 산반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생강근에서 올라온 두 촉이 또 있네요. 두 촉이 있는데 얘는 좀 잎 마무리가 동그스름하게 괜찮게 돼 있죠. 아직 어린 생강근 촉인데 여기는 끝 마무리가 일반 난초에 비해서 좀 둥그스름하죠. 잎 두 장 다. 그리고 여기도 생강근 촉이 올라왔는데 여기도 특별한 증상은 없는데 생강근 촉이라서 빳빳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그 난초를 입문했을 때 같이 이렇게 난초를 가르쳐 주면서 산행을 하신 분이 있는데, 처음 뭐 난초를 공부할 때는 뭐 입병 개체나 뭐 좋은 개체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, 요런 생강근 촉 있잖아요. 1년 정도 된 촉, 요런 촉을 가져가서 배양을 한번 해보라 하더라고요. 뭐 물론 이게 일반 민춘란일 확률이 높아요. 하지만 이 난초를 가져가서 이렇게 배양을 하면서 춘란을 키움에 있어서 조금 노하우가 생긴다고 그렇더라 하더라고요. 처음부터 솔직히 뭐 춘란 전시회나 혹은 뭐 춘란 경매장에 가서 좋은 개체를 사서 배양하면 거의 100% 죽인대요, 초짜들은. 그러니까 혹시나 산에 가서 그래도 좀 어리고 발전성이 있어 보이는 난초를 좀 캐와서 배양을 한번 해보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생강근 촉을 한 포기 가져가서 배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요 녀석을 데리고 가서 정성껏 한 1년 정도 키워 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이 일반 민춘란의 형태를 갖췄다면 다시 제가 아는 밭자리나 혹은 산에 다시 묻어주면 되니까요. 이 녀석을 실험 삼아 배양 기술을 한번 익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을 한번 볼까요? 이 녀석도 잎이 굉장히 빳빳합니다. 요 녀석이 신초네요. 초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끝이 동그스름하게 잘 나왔죠. 카메라로 보면 꼭 이렇게 쭈글쭈글한 느낌이 들죠. 이렇게 라사지라고 부르기도 그렇고 좀 애매합니다. 신초는 마음에 들게 올랐습니다. 모촉 한번 볼까요? 모촉 역시 이 마무리가 괜찮네요. 이것도 괜찮고 입병 개체인 것 같아요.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. 산채할지 않을지는 조금 애매합니다. 일단은 얘는 킵하고 위에 난초가 몇 폭이 더 보이네요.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멀리서 딱 봐도 얘가 바딱 서 있죠.
얘도 생강근촉 한 촉인 것 같네요. 여기 보시면 초입장은 오골가 들었고 입엽 개체인데 특별한 건 없네요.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바로 여기는 생강근이 조금 올라오네요. 생강근 촉을 한번 볼까요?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여기도 생강근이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생강근이 꽤 많이 올라왔네요. 하지만 특별한 증상은 없습니다. 일단은 살포시 덮어주도록 하고요. 그리고 여기 멀리서 보니까 서성이 좀 있어 보인다고 싶었는데 모총님께서 여기 밑에 푹 퍼지고 있네요. 이 산에는 전체적으로 약간씩 잎끝이 둥글한 느낌이 듭니다. 맞죠? 요걸 세 잎을 다 한번 모아보면 아실 겁니다. 잎이 끝 마무리가 약간씩 둥글둥글하죠? 좀 많이 둥글했으면 환엽이라 생각을 하고 괜찮았을 텐데 이거는 환엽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애매합니다. 그리고 뭐 생강근 촉이었으면 고민을 좀 해볼 생각이었는데 여기 모촉이 또 따로 있네요. 모촉은 일반 민출란이니까 얘도 아마도 일반 민출란 같습니다. 얘도 일단 덮어 두고요. 바로 옆에는 대주가 있네요. 아우, 얘는 안 볼래요. 그냥 일반 민출란입니다. 아우, 얘도 일반 민출란입니다. 네, 오늘은 뭐 산에 와서 난초는 많이 봅니다. 근데 뭐 딱히 제 마음에 드는 거는 없습니다. 안타깝네요. 네, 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오니까 햇빛이 떴네요. 아침에는 우중충 했는데 다행히 정상에 올라오니까 햇빛이 뜹니다. 햇빛이 뜨니까 멀리 있는 산등성이가 조금씩 보이네요. 오늘은 이렇게 만족을 못하지만 다음에는 요 반대쪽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거기는 좋은 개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다음에 시간 나면 반대쪽에 가서 한번 <laughs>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숨을 잠시 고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내려가다가 좋은 개체가 있으면 다시 영상을 킬 거고요. 없으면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